안녕하세요. VR 기반 펫하우스 서비스를 구축한 SSAFY 7반 배성현, 김채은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개발하기에 앞서 요즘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 자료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자료조사한 결과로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일반 부동산 매물을 구할 때와는 달리 어려운 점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운 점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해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하기로 기획하였습니다. 그 후 저희 팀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 필요한 4가지 요소를 선정하였습니다. 반려동물 출입 가능 공원, 두 번째로는 반려동물 출입 가능 카페, 세 번째는 반려동물 위탁관리센터, 마지막으로는 동물병원입니다. 이러한 4가지 요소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서울시 공공 API와 카카오맵 API를 사용해서 지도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양한 시설들과 다양한 매매 정보를 한 맵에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렌더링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clustering을 통하여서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키워드로 주소를 검색하고 싶으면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해당 주소로 이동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릭 한 번만으로 관심 지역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혹시 매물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세부 정보 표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제 지도를 옮기면서 새로운 아파트들이 바로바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매물에 대한 상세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VR로 주변 환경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게 되면 주변 반경 1km 내에 4가지 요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 아이콘은 1km 내에 있다는 것, 흑백 아이콘은 1km 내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카페와 공원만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4가지 요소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반려동물 지수를 만들어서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로그인 및 게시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회원관리 기능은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의 헤더에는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가는 링크와 로그인 기능의 moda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그인이 된 상태에는 로그아웃 기능과 회원정보 관리창으로 넘어가는 링크가 포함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주요 기능 중 하나인 매물 거래 게시판입니다. 저희의 게시판은 회원들이 서로 매물을 거래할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 목적의 게시판입니다. 게시물을 등록해보면서 특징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은 판매자나 구매자 모두 등록 가능하며 말머리를 통해서 게시글의 목적을 명시할 수 있습니다.
매물의 위치를 비롯한 기본적인 매물의 정보들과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필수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한 가지 특징적인 점은 사용자가 본인의 게시글을 어필하기 위한 태그를 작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이 어필하고자 하는 바를 태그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매물의 사진도 이와 같이 업로드할 수 있으며 이후 설명드리겠지만 VR 활용 홈투어 기능을 사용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경우 매물의 구조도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 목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다 직관적인 정보 전달을 위해서 일반적인 나열식의 항목화가 아니라 태그 형식으로 매물의 정보를 디스플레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등록 시에 보셨던 사용자 자율 작성 태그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VR 홈투어 서비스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매물을 보다 적극적으로 판매하고자 하는 사용자는 매물의 구조도를 업로드하고 매물의 내부를 직접 촬영해 VR 영상으로 변환해 VR 홈투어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의 구조도 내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방이나 위치를 클릭하면 판매자가 직접 촬영한 VR 영상으로 매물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시판의 필터링 기능입니다. 게시글의 목적, 매물 유형, 거래 유형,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지 여부 등으로 게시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SSAFY 4기 서울 7반 배성현, 김채은의 최종 프로젝트 VR 기반 펫하우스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